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영입한 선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입한 선수는 전북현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두 번째 우승을 이끈 엄청난 윙어죠. 드리블이면 드리블, 스피드면 스피드, 슈팅 파워면 슈팅 파워, 모든 부분에서 완벽했던 엄청난 윙어, 전북현대 레전드 용병 바로 레오나르도입니다. 와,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전북현대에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뛰었고요. 마지막으로 뛰었던 해에 전북현대가 K, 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내장 박은 다음에 바로 이카 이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어, 씨발! 야, 이거는 좀 아니지. 좋았어. 자, 이렇게 붙어주고요. 레오나르도 삼 카입니다. 레벨업 좀 시킬게. 대표팀 들어가서 이제 스탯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스탯 보시면 백십삼, 백십일, 그리고 골결이 백오, 슈퍼 백삼, 중거리 구십구, 짧은 패스 질이고요. 크로스 백칠에 커브 백. 여기서 능력치가 일 더 올라가야 됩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정말 실축에서 대단한 선수였는데 이번에 능력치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드리블 존나 짧아. 진짜로. 와, 물론 컴봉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은 드리블이 지금까지 굉장히 짧습니다. 어, 어, 지금 실축에 약간 걸맞는 드리블. 오, 괜찮아요, 제가. 그리고 기본적으로 드리블이나 방금 크로스 같은 경우도 꽤 날카롭게 날아가기 때문에 첫인상은 합격. 자, 레오나르도. 와, 진짜 뒤지게 빠른데? 와, 야, 진짜 너무 빨라. 야, 이번에 전북현대 하면 좀 괜찮겠다, 진짜. 중거리도 좋았거든, 예전에. 근데 여기는 피파에서 왼발잡이로 나와가지고. 와, 야, 이거 물건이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 농담이 아니라, 야, 이거 대장이잖아, 그냥. 진짜로. 야, 몸싸움도 구십이 넘어, 여러분들. 어우, 버티는 것도 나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키나 체형에 비해서 몸싸움 스탯이 좀 높다 보니까. 가자.
Nope.
와, 존나 좋다, 크로스. 와, 크로스 너무 잘 올라가. 이건 잡았지. 와, 여러분들 이거, 야, 이거 쓰면은 크로스 메타 이거 장난 아닌데. 급여 이십이긴 한데 야, 좀 에반데? 어. 와, 쌉값이 좀 셌다. 야, 근데 페이스온 실화냐? 야, 브라질 사람인데 한국 사람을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이놈들아. 아니, 페이스온이 한국 사람이야.
오케이, 레오나르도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와, 크로스 존나 좋다 진짜. 지마 못 따라오지. 카이로크로 못 따라가 이거는. 그렇지. 스탯이 뒤지거든. 존나 빠르다 진짜.
이제이칠공팔오이 님 별풍.
레오나르도 양발이 아닌 게 에바지. 레오나르도 원래 오른발잡이야 여러분들. 와, 크로스 진짜 뒤졌다. 야, 이거 다섯 시야 크로스가. 이게 다섯 시 컨디션의 크로스야. 존나 이거 쿠팡 로켓맨이야 진짜. 아, 까비다. 킹동 수비에 뺏겨버렸네. 와, 좋다. 와, 근데 크로스 너무 좋은데 진짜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 레오나르도는 크로스 유저분들은 한번 써볼만해. 몸싸움도 구십 몇이고 전체적으로 스탯이 나쁘다 생각 드는 부분은 없어요. 아이 새끼 머리는 어디다 두고 발로 이 새끼야. 와, 패스 존나 좋다 진짜. 와우 와우. 까비. 확실히 이게 몸싸움이 높아도 덩치가 작다 보니까 저런 부분에 좀 아쉽. 뒤에서 붙는 거는 거의 다 밉니다. 오이 씨발 존나 꼬랐다 프리킥. 와우. 야, 프리킥 존나 꼬랐어. 아, 정말. 오케이, 레오나르도 어시스트 너무 깔끔했다. 오케이.
야, 레오나르도 제트디. 아, 볼터치 진짜. 어, 주먹으로 그냥 어퍼컷을 꽂을까? 볼터치로 이씨. 은하철도 구구구야. 존나 멀리해. 야, 적폐 코너킥 씨발. 아, 씨발. 앙 기모띠. 아우 씨. 가자. 찔러. 가운데 굴리트 왔어. 굴맨. 아, 아이씨. 아! 레이카르트 버티는 거 맞지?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알레. 레오나르도 알레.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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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운데 누군데? 호우! 아, 씨발 안 들어간다. 오, 죄송합니다. 이거 호, 호, 저 홀라, 호날두 별로 안 좋아하는데 호우가 절로 나왔네. 골 넣을까봐, 혹시 골 넣을까봐. 아우, 죄송합니다. 어. 거의 준코 준코. 레오나르도 찢어. 그렇지. 강두영! 아우, 크로스 존나 좋다. 근데 크로스 보셨죠 금방? 개 신마크였는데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마크 한번 했거든요. 야, 반데이크를 레오나르도가 그냥 잽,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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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잽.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레오나르도 너무 좋아요. 오케이. 반데이크 날아가는 거 본 사람? 하이! 한 번 더 가. 크로스 한 번 더 가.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laughs> 와, 크로스 진짜 개 좋아 진짜로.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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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와, 크로스 진짜 계속. 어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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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야, 뭐해, 이 새끼야. 필라테스를 하고 있어 임마. 보석형도 아니고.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여러분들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갈게요. 오케이. 감사 감사.